안녕하십니까, 김동철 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손톱을 자주 물어뜯는 아이, 이게 이제 불안의 신호일까? 부모님들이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죠. 자, 손톱 많이 뜯는다. 우리 이제 뭐라 그럽니까? 교조증이라고 그러죠. 사실 교조증 있는 아이들이 상당히 좀 많이 있어요. 자, 있는데 이 아이들 우리가 어떻게 그 교조증이 시작이 됐는지, 그리고 또 원인은 무엇인지, 또 치료는 무엇인지 우리가 한번 이거 한번 알아보는 시간들을 많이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많은 어머니들이 상당히 좀 걱정이 많으세요. 뭐 사실 시간만 나면 이렇게 이제 틱틱틱 소리 내면서 손톱 물어뜯는 그런 아이들 많이 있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어머니들이 그만해 그만해 계속 이야기를 해도 습관적으로 손톱을 물어뜯습니다. 자, 손톱을 물어뜯으니까 뭐 당연히 뭐 손톱은 짧아지고, 우리 이제 여자아이 같은 경우는 어머니들이 되게 이제 신경을 좀 쓰시잖아요. 그래서 손톱이 거의 뭐 반도 안 남아 있는 정도로 손톱을 계속 물어뜯어서 손톱에 변형이 오는 게 아닌가라고 하는 걱정들도 좀 많이 합니다. 자, 그런데 어릴 때 이렇게 손톱을 많이 뜯는 아이들이 뭐 고쳐지면 다행인데, 이게 이제 청소년이 될 때까지도 계속 지속이 돼서 저 같은 경우는 성인도 손톱을 물어뜯는 사람을 봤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교조증이 결국은 습관처럼 만들어진 사례도 있다라고 우리는 이제 알고는 있는데, 그렇다면 이렇게 손톱 물어뜯는 아이 왜 물어뜯을까? 고칠 수가 있을까? 앞으로 어떤 이야기를 제가 하는지 잘 들어보시면 고칠 수 있다라고 아마 생각이 드실 수가 아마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런 얘기들 많이 하죠. 손톱을 물어뜯는 아이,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죠. 여러분들도 아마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자, 첫 번째로는 우리가 이야기를 할 때 불안을 표출하기 위해서 손톱을 물어뜯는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저희들 불안할 때 어떻게 해요? 손을 막 이렇게 부비거나 막 이렇게 다른 데를 이렇게 보거나 뭐 시선을 피하거나, 아니면 손을 이렇게 바지에 막 문지르거나 뭐 다양한 어떤 이제 그 불안에 대한 어떤 신체 표현들을 막 하거든요. 자, 그런데 이러한 것처럼 불안 표출의 신체 행동 중에 하나가 손톱을 물어뜯는 행동. 자, 이렇게 함으로써 심리적 불안이 좀 완화가 돼서 좀 괜찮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아이들이 좀 많이 좀 물어뜯는데, 특히 아이들이 많이 뜯는 이유들 중에서도 하나가 스스로가 스트레스가 쌓이면 뭔가 해소를 할 수 있는 대체제들이 좀 많이 있으면 좋은데 아이들은 그런 것들이 많이 없죠. 자, 그렇다 보니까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손톱을 물어뜯거나 심리 안정을 위해서 다양한 몸에 대한 어떤 것들을 뭐 자해를 한다든가, 뭐 자해라고 해서 아주 뭐 우리 어른처럼 무서운 자해는 아니고 막 몸을 긁는다든가, 뭐 머리를 이렇게 막 쥐어 짠다든가, 아니면 손톱을 물어뜯어서 심한 경우는 피도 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그런 아이들이 있다. 자, 이러한 것들은 다양한 어떤 불안 상황들이 지속이 되면서 심리적 불편감이 누적이 되면서 생기는 증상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러한 이제 그 문제들은 심리적 문제 행동으로도 우리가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이제 이러한 문제들은 지금 여기 보시면 제가 책을 하나 갖고 왔는데, 이러한 문제들이 심리 행동에 대한 문제로 발생이 됐어요. 그래서 이제 이 동화는 풀이의 손은 개구리 손이라고 하는 어떤 제목을 가지고 교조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여기 보시면 주인공이 계속 이제 손톱을 물어 뜯습니다. 손이 어떻게 됐습니까? 거의 손이 여기 보시면 손이 꼭 개구리 손처럼 아이가 이렇게 돼버렸어요. 퉁퉁 불어 있죠. 그렇죠? 자, 이러한 문제들이 계속 발생이 되면서 유치원에서는 아이들이 놀리기도 하고, 손톱을 계속 물어 뜯으면서 아이는 이 자체가 스트레스가 상당히 생기고, 그리고 또 이렇게 지금 많이 부풀어 있는, 그래서 아이는 사실 본인 손도 못 놔졌으니까 이렇게 슬퍼하는 모습들이 있습니다. 자, 이러한 것들이 아까 제가 얘기 드렸던 것처럼 심리적으로 불안 표출에 대한 하나의 상징적 행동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좀 체크를 해 보셔야 될 부분들이 있고요. 그리고 또 두 번째는 뭐냐면 욕구 불만에 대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아이들이 이제 욕구가 충족이 되지 않으면 손톱을 물어뜯는 불안감의 표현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뭔가 욕구를 계속 관찰이 돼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야 이제 심리적으로 안정이 될 텐데, 본인이 어떤 욕구를 분명히 갖고 있고 충족을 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그렇지 못한 경우에는 욕구 불만으로 손톱을 물어뜯는 경우가 있다. 자, 이러한 행동들이 사실은 무의식적으로 나오는 행동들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은 욕구에 대한 부분들만 조금만 해소가 돼줘도 이런 것들은 개선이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습관적 행동. 자, 이게 사실 좀 걱정이 좀 많이 돼요. 사실 뭐 교조증이라 그래서 손톱 물어뜯으면서 이제 증상으로 이제 정신과에서는 보는 경우들도 상당히 많이 있는데, 자, 이거는 어떻게 보면 그냥 습관적으로 한 번씩 두 번씩 물어뜯다가 자기도 모르게 계속 습관으로, 그러니까 불안에 대한 문제라든지 충족에 대한 문제가 아니고 그냥 습관적 행동으로 쭉 이어지는 경우들이 많아요. 자, 그러면 이러한 아이들은 대부분 그럼 습관에 대한 문제가 있기 때문에 불안이라든지 욕구 충족에 대한 부분들이 없는데도 그냥 습관으로만 나올까? 그렇지는 많은 않아요. 처음에는 그렇게 나왔다가, 처음에는 이제 불안이나 이제 욕구 충족에 대한 문제가 생겼다가 해소가 다 됐는데도 불구하고 습관으로 이어졌다. 뭐 이런 이야기들로 받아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이러한 것들이 결국은 재미로 느껴지기도 하거든요. 아이들 같은 경우는 단순한 행동의 재미를 많이 느끼기 때문에 손톱을 물어뜯으면 톡톡톡 소리가 나잖아요. 그렇죠?
자, 이런 톡톡톡 소리 자체가 재밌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입에 갖다 놓고 톡톡톡 부러뜨리면서 하나의 재미를 만드는 행동들이 결국은 습관화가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는 있을 겁니다. 자, 이러한 것들이 사실은 습관이지만 우리가 이제 걱정이 되는 게 신체적 변화잖아요. 손이 되게 못나질 수가 있고 이렇게 고정된 습관이 되면 사실은 뭐 여러 가지의 문제가 발생이 될 수 있는 부분들 때문에 사실은 교정을 해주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전문가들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부모님들이 이러한 질문들을 많이 하세요. 손톱 물어뜯기 당연히 안 좋다라는 건 아는데 특히 안 좋은 부분들이 있을까요? 사실 뭐 욕구에 대한 문제 없고 심리적 문제 없는데 손톱을 물어뜯어 습관적으로 아, 손톱이 좀 못생겼어요. 이걸로 끝나면 사실은 큰 문제가 아닐 수도 있어요. 자, 그런데 제가 느끼기에 그리고 전문가들이 많은 이야기를 하는 부분들을 제가 요약을 하면 이거는 제가 봤었을 때 90% 이상이 치열 변경이 옵니다. 자, 손톱을 물어 뜯었을 때 우리가 그냥 뜯는 게 아니고 뜯으면서 당기는 그런 행동들을 반복적으로 하거든요. 자, 이렇게 됨으로 인해서 치아에 있는 압력들이 앞으로 튀어나오고 그리고 관절에 대한 변형이 분명히 일어나서 치아에 어떤 것들 배열 불균형이 생깁니다. 자, 왜냐? 아이들은 어릴 때 이제 우리가 한 초등학교 한 3, 4학년 정도 되면 이빨을 많이 갈잖아요. 그렇죠? 자, 그런데 초등학교 때 아이들이 이빨 가는 시기에 이빨이 여리게 빠지고 자라는 시기에 이빨을 물어뜯게 돼버리면 이빨의 변형이 정말 쉽게 와버립니다. 그리고 이빨이 정말 못생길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부정교합이 올 수가 있고 배열, 치아 배열 불균형이 올 수가 있다는 얘기죠. 자, 이렇게 된다 보면 아이들은 이제 뭐 계속 크고 아름다움에 대해서 친구들과 비교 평가를 하고 할 텐데 이빨이 못생겼어. 자, 이렇게 된다면 아이들이 나름대로의 또 다른 또 문제가 발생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그리고 사실은 이제 치아뿐만 아니고 치아와 연계되어 있는 턱 관절이라든지 턱 근육에 대한 변형이 올 수가 있기 때문에 얼굴 형태가 좀 바뀔 수가 있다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렇게 제가 얘기를 하니까 좀 무섭게 이제 또 <laughs> 받아들일 수는 있는데 사실은 별건 아니지만 저희들이 하나하나 금방 표시는 나지는 않습니다. 자, 그러나 이게 1년, 2년, 5년, 10년 계속 반복적인 행동을 한다면 턱에 대한 턱 관절 변형이 옵니다. 자, 우리 이런 얘기도 들어보셨죠? 너는 오른쪽이랑 왼쪽이랑 대칭이 좀 다르다. 자, 그래서 이런 얘기들을 합니다. 이런 얘기들을 했었을 때에 실제로 전문가들에게 물어보면 한쪽으로만 저작 운동을 하게 되면 한쪽이 당연히 발달이 되니까 커지겠죠. 근육이 이제 발달이 되니까 하나는 쇠퇴가 되겠죠. 그럼 하나의 근육이 발달돼서 하나의 턱 관절은 커지고 하나는 작아지기 때문에 전체적인 밸런스가 깨지는 경우가 있다. 자, 그런데 아이들 같은 경우는 이빨을 물어 뜯으면서 턱 관절에 대한 문제가 생기고 치아에 대한 문제가 생기니까 치아가 부정교합이 생기면서 턱 관절까지도 문제가 생기기도 합니다. 예쁘게 이렇게 달걀형인 아이의 얼굴이 계속 물어 뜯으면서 턱 관절이 이렇게 삼각형의 얼굴로 변할 수도 있다. 그러니까 뭐 우리가 한번 <laughs> 눈여겨보고, 그리고 또 빠른 시간 내에 치유가 된다면, 그리고 습관을 고칠 수가 있다면 해주는 것이 뭐가 좋다? 돈도 덜 들고 나중에 또 이렇게 수술 안 해줘도 되잖아요. 그렇죠? 부정교합 이런 거 안 해줘도 되고, 그리고 아이들한테도 심리적으로 안정이 될 수 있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드릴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요즘 얘기가 많이 나오는 것들 중에 뭐 있느냐면, 요즘 이제 코로나도 이제 끝나서 뭐 사실 뭐 큰 이제 바이러스라든지 세균에 대한 걱정이 좀 없어지셨다라고 생각하실 수는 있지만, 사실은 아이들이 계속 손을 물어뜯는 행위라고 하는 것들이 뭐 언제든지 하는 행동들이잖아요. 손을 씻고 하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뭐 바깥에 가서 손을 씻었다 하더라도 또 무언가를 만지고 또 입에 넣고, 또 잘 때도 입에 넣고, 친구들이랑 축구 차거나 예를 든다면 아이들하고 공기놀이를 하거나 아이들하고 뭐 여러 가지 이제 아이들하고 놀이를 할 때도 놀고는 또 입에 들어가고, 항상 뭐 하고는 입에 들어가고, 계속 이제 반복적으로 입에 들어간다는 얘기죠. 자, 이러한 아이들이 생기면 결국은 건강에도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그리고 손에 대한 여러 가지의 바이러스 세균성이 침투가 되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이런 거잖아요. 저희들이 물어뜯으면 피부 조직이 얇아지고 그리고 피가 날 수도 있고, 그런데 또 다양한 또 다른 것들을 만졌을 때, 그래서 손톱에 손에 오는 피부 질환을 앓는 아이들도 상당히 많이 있고, 그리고 또 나쁜 것들을 계속 입으로 갖다 대면서 잔병이 많이 생기는 경우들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손톱을 뜯는 행위들은 좀 우리가 고쳐줄 필요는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뭐 아까도 제가 얘기 드린 것들처럼 손톱을 물어 뜯었을 때에 뭐 여러 가지 이제 심리적 문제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잖아요. 자, 이러한 것들이 결국은 부모님들에게 보내는 신호일 수 있다. 뭐 욕구 불만이라든지 미충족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아이의 정서 발달에 자존감이 저하가 될 수가 있고 우울감이 만들어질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도 부모님은 알고 계셔라. 자, 그러나 습관적으로 오는 경우들도 많다. 자, 이 두 가지를 잘 생각을 하셔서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강의를 하면서 과거에 이제 그 사례가 하나 생각이 났는데, 정말 이렇게 심각하게 손톱을 물어뜯는 아이가 있었어요. 그 아이는 좀 어린 아이이긴 한데, 이 아이가 이제 밤에 자면서 손톱을 물어뜯는 건 그래 뭐 손톱을 계속 물어뜯었으니까. 그런데 이 아이가 발까지도 입에 대고 발톱도 물어뜯더라고요. 그래서 엄마가 너무 놀라가지고 손톱이 아닌 발톱까지도 이제는 물어뜯는다 라고 하는 사례가 있어서 그 아이가 한 4살 정도가 됐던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이제 이러한 문제들이 생기면서 엄마가 상당히 이제 걱정을 많이 하셨는데, 자, 이러한 것들이 사실은 뭐 부모가 보고 부모에 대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문제가 되지는 않지만, 아이가 좀 더 커서 또래 사회에서 손톱 이외에 또 다른 신체에 대해서 이제 뜯거나 뭔가 계속 입에 대거나 이런 상황이 된다면 결국은 또래 집단 내에서도 놀림을 받거나 뭐 사회성에 대한 문제가 생길 수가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은 좀 교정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뭐 부모님들 잘 아세요. 이런 부분들이 과거나 지금이나 그래도 양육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고쳐야 된다라는 것들을 다들 잘 알고는 계십니다. 자, 그러나 꾸준히 좀 잘 못하시는 것 같아요. 자, 하나를 하실 때 좀 꾸준히 만약에 진행을 시켜 주신다면 분명히 개선이 된다라고 제가 이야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꾸준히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뭐 다들 아시는 얘기예요. 사실 손가락에다가 밴드를 붙여주거나 스티커를 활용하면 뭐 당연히 뭐 아이가 손에 이제 뭔가 붙어져 있으니까 뭐 입에 잘 가지 않는 뭐 그런 것들이 있는데, 보통 이렇게 해서 아이가 엄마 답답해 빼줘, 아니면 아이가 이렇게 손톱에 이제 뭔가를 발라주고 해 놓으니까 아이가 되게 불편해서 우는 경우, 그리고 또 엄마도 불편하니까 한두 번 빼주고 해줬다 말다 또 했다가 안 했다, 그리고 또 집중해서 아이를 치료에 대해서 뭐 엄마가 신경을 쓰시다가 또 안 쓰시다가 이렇게 되시면 결국은 이건 해결이 되지는 못합니다. 자, 시간을 어느 정도 정확하게 주시고 아이들하고 이런 이제 어떤 테이핑을 해주는 작업들, 그리고 또 스티커를 붙여주면서 뭐 자연스럽게 뭐 놀이도 될 수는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해주신다면 당연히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이러한 행동에서 하지 말아라고 하는 이런 이야기들 많이 하죠. 자, 이게 어떤 거냐. 지속적으로 해주는 거는 당연히 해야 되고, 짧게 짧게 하지 말라는 건 분명히 제가 이야기를 드렸던 거고, 자, 또 하지 말아야 되는 부분들은 뭐냐면 아이들에게 소리를 지르거나 화를 내거나 부정적으로 이야기를 해서 아이들이 겁을 먹으면 안 됩니다. 자, 그런데 한번 물어뜯을 때마다 엄마가 되게 막 화를 내고 충격요법을 줘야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긴 계셔요. 자, 그런데 그때는 안 하겠죠. 당연히 충격적인 어떤 요법이니까. 그런데 엄마가 없었을 때 이 아이는 좀 더 심하게 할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러한 부분들은 좀 자제해 주시면 좀 좋으실 것 같다. 자, 가장 중요한 부분들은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사실은 이제 적절하게 보상을 해주면 아이들이 좀 많이 좋아진다라고 하는 이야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물어뜯는데 야, 너 잘 물어뜯어, 이런 <laughs> 칭찬이라고 하는 얘기는 아니죠. 자, 물어뜯지 않았을 때 아유, 너 너무 잘했다, 우리 아이 너무 잘했어. 그리고 물어뜯지 않으니까 손이 많이 예뻐졌네, 칭찬해주고, 그리고 엄마와 손 관리하는 법들도 서로서로 공유를 하면서 같이 해나가고, 자, 이렇게 된다면 뭐 교정도 좋아지고 또 칭찬을 많이 받기 때문에 자존감도 향상이 되는 뭐 이러한 일석이조가 될 수가 있으니까 어머니들 좀 많이 신경을 쓰셔서 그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강의 잘 들으셨죠? 우리 아이의 작은 습관 하나가 미래에 영향을 끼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래의 건강 영향 끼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아이들에 대해서 좀 이렇게 신경을 쓰셔서 좀 이렇게 한번 행복한 양육 또 즐거운 양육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함께 눌러주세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